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7월 10일입니다. 저희 집에서도 이제 드디어 유튜브를 통해서 맛있는 자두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많은 분들께서 문자로 이제 자두 판매하지 않느냐고 문의가 많이 오셔서 원래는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직거래를 하려고 박스라든지 준비를 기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 과정을 마쳐서 내일부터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랑 전화를 주시면 부모님께서 주문을 가격이라든지, 가격은 제가 앞에 올렸는 것처럼 최고 큰 왕특은 5만원, 그리고 특은 4만원, 밑에 상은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왜 이렇게 높나 이렇게 생각하거나 또 왜 이렇게 가격이 낮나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주로 경기도에 있는 청가에 판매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매년 이렇게 판매를 해보면 거기 최고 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드셔보면 다른 농가와 차이도 있고 하니까 한번 직접 주문을 하셔서 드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자두는 최고 일찍 나오는 자두가 이제 노얄 대석, 그리고 노얄 대석인데요. 저희 집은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직거래로 판매하는 자두 후무사입니다. 후무사 맛도 좋고 또 안에 씨앗도 작아서 먹을 것도 많은 자두. 저희가 이제 후무사를 판매하는 것은 아무래도 기존에 나오는 대석보다는 무르기가 덜 무르고 또 소비자께서 뭐 새그러운 맛보다는 약간 단맛을 더 원하기 때문에 이 자두부터 지금 직거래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수확되는 자두를 직거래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보면 환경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밭입니다. 이 밭에서 수확했는 거 여러분 가정에 택배로 이루어지고요. 제가 그 팩으로 넣어서 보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르고 상처 무르거나 파손되는 것이 확실히 좋을 것 같고요. 자두는 이렇게 자연에서 수확되는 자두, 이런 것이 아무래도 맛도 더 있고 또 여러분한테 또는 드시기에도 확실히 좋습니다. 새그러운 맛보다 단맛이 많고 과즙도 더 단단하고 기존에 나온 자두보다, 그래서 사 드시면 실망하지 않고 맛있게 더 드실 수 있고, 다음 자두는 왕자두, 성킹, 도담, 추희 이렇게 나오는데 가면 갈수록 자두는 더 단맛이 강하고 자두 크기도 더 큽니다. 원래 품종 자체가 늦게 나올수록 더 크고 하니까 지금 한번 주문해서 드셔보시고 다음 또 계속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 밭에서 수확되는 것이 직거래로 판매될 계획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두가 이제 노얄 대석인데 7월 10일인데 오늘 마지막 수확입니다. 그래서 노얄 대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비자분께서 사드시면 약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물러지고 또 씨앗도 굵고 자두 크기도 이제 좀 작습니다. 그러나 이제 후무사부터는 이제 과일이 크고 또 안에 씨앗도 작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무사, 왕자두, 도담, 추희 이렇게 늦게 나올수록 자두가 점점 커지고 맛도 당도도 높습니다. 품종 자체가 그렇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자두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후무사입니다. 지금 판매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옆에 있는 것이 이제 노얄 대석입니다. 크기가 눈으로 봐도 최고 큰 거 왕특을 이렇게 비교해 보았습니다. 크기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나고 저희는 지금 이렇게 용기에다가 담아서 지금 판매할 계획이고요. 크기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왕특입니다. 왕특 이렇게 종이컵 크기로 비교해 보면 크기를 느낄 수 있을 거고요. 옆에 보고 계시는 것이 그거보다 왕특보다 작은 특입니다. 특이고 옆에 것이 이제 상입니다. 상 크기로. 그래서 크기 차이가 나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클수록 실질적으로 맛이 좋습니다. 맛이 좋고 당도도 이제 클수록 맛있습니다. 그래서 자두 이 지금 왕특 최고 큰 것을 저희는 이제 2.5kg 나갑니다. 키로수는 2.5kg에서 두 박스를 주문을 하시면 이렇게 그 박스에 넣어서 판매할 계획입니다. 기존에 이제 예전에 지금 공판장 갈 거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저희가 5kg 박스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택배를 보내면 택배 과정에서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원래는 팩에 담아서 판매할 계획입니다.
지금 후무사 같은 경우에는 기계 선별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대석 같은 경우에, 로얄 대석 같은 경우에는 기계로 바로바로 선별을 하기 때문에 인건비도 저렴되고 일하기가 편합니다. 그런데 이제 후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자분들도 아셔야 되는 것이, 이렇게 수확할 때 이제 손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손자국이 이 하얀 부분이 분가루인데요. 이 분이 있어야 더 신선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확을 할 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자국이 나는데, 시간이 지나면 약간 검해져요. 아침에 지금 바로 부모님께서 6시 돼 갖고 수확을 했습니다. 수확을 하고 바로 시간이 지금 한두 시간만 지나도 이 손자국이 납니다. 이것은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이 품종 자체가 만졌던 이렇게 손으로 만진 부분에는 손자국이 나기 때문에 이거 받아보시는 분들 이거 물건 나빠서 그렇다 그렇게 생각 전혀 할 필요가 없고, 원래 이 품종 자체가 자두가 이후에 나오는 것은 대부분 이렇게 왕자두 도담까지 손자국이 납니다. 추위는 나지 않지만 최고 늦게 나는 자두는 그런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사드시면 구입을 하시면 아침에 수확을 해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아침에 수확을 해서 저희가 바로 오후에 택배를 보내면 하루 이틀 하면 전국에 택배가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 지역은 며칠 더 걸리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전화 주시거나 하시면 문자로나 이렇게 하시면 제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산지 직송해서 오늘 아침에 수확해서 바로 오후 3시, 4시에 택배를 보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 하루 전화를 주시면 그 다음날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두 같은 경우에는 후무사는 보통 한 10일 이상 정도밖에 수확을 못합니다. 지금 우리가 7월 10일 같으면 앞으로 향후 7월 한 20 며칠까지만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왕자두, 도담, 성킹, 추위 이렇게 순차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소비자께서 보시고 크기별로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왕특이라든지 보고 계신 특이라든지 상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주문을 이렇게 5kg 단위로 판매할 계획이고요. 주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택배를 박스에 맞춰서 가면 전혀 파손될 위험이 없이 소비자분께 안전하게 택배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보고 이렇게 그 자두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아침 일찍 수확을 해서 오후에 보내는 거니까 마트나 백화점에서 또는 시장에서 사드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신선도나 그런 맛이라든지 이런 것은 더 확실히 좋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보통 저희가 지금 현재 공판장 갈 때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5kg 박스로 지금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공판장으로 가면 공판장에서 경매가 이루어지고 이 상인들이 구입한 것을 다시 백화점이나 마트라든 시장에 공급을 하겠죠. 그러면 시간이 3, 4일, 4, 5일 이후에 소비자께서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직거래를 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수확을 했는 것을 그 다음날 택배 과정이 보통 하루 이틀만 하면 가니까 그 다음날 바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판장에서 있는 거 보신 것처럼 저희가 키로를 5kg 이렇게 담으면 약간 눌러져요, 실제적으로. 왜냐하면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고 해서 눌러지고 이런 것을 소비자분께서 드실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물러지거나 상한 것도 드실 수 있지만 직거래를 통해서 사드시면 그런 염려 전혀 할 필요 없고 금방 나무에서 수확한 거 내일이나 이틀이나 하루 이틀 하면 드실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직거래를 사드시는 게 좋고, 저희는 아까 가격을 이제 왕특특상 말씀드렸지만 택배비 포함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소비자께서는 적정한 가격에 좋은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을 드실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저희가 택배 과정에 판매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두보다는 색이 약간 더 빨간 거를 보냅니다. 지금 왜냐하면 공판장 갈 때는 색이 왜 이렇게 밝지 않느냐면 과정이 길기 때문에 이 후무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소비자분한테 도착할 시간이 최소 4일에서 5일 걸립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색이 많이 더 숙성이 되기 때문에 색깔이 더 빨개지겠죠. 그래서 가격을 약간 잘 받기 위해서 후무사 같은 경우는 약간 색을 좀 덜 나는 걸 수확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직거래하는 분들한테는 바로 드실 수 있게 색깔을 더 예쁜 거 이렇게 수확을 해서 보내드릴 계획입니다.